여러분 안녕하세요. 되게 오래간만입니다. 제가 최근에 방송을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많이 쌓였어요. 공유하고 싶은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쌓였는데 제가 디센터넷 개발 때문에 정신이 없다가 이제 꼭 디센터넷 관련된 내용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제 어떤 돈을 버는 사람 입장에서 그리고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사람의 입장에서 우리 삶의 건강, 행복, 그리고 인간관계를 개선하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 전부 이 채널에 모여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본적으로는 꼭 cryptocurrency 관련이 안 된다고 해도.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평소 때 이제 있던 인사이트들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총 한 8가지에서 10가지 정도 되는 어떤 컨셉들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공유를 좀 하려고 왔습니다. 이 컨텐츠는 우선 공유를 해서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은 어느 정도 우리가 사회적인 책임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영향력이라든지 권력이 쌓일 수 있는 입장에 있어요. 지금 기존의 status quo라고 하는 컨셉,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인 FM 모델로 공부하라는 대로 공부하고 대기업 취직하고 그 다음에 충실하게 이렇게 시키는 사회에서 원하는 모델로 가지 않고 자기만의 독창적인 뭔가 어떤 스타일을 느껴보고 경험해보고 싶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잠재된 포텐셜을 끌어내가지고 진짜 어떤 내가 살아야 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까지 내 풀 파워를 발휘하고 싶다라는 욕구를 가지신 분들이 점점 깨어나고 있다는 거. 우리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모든 게 어떤 금전적인 것들이 압박해오고 사회가 굉장히 살기 힘들어 보이고 할 때 그런 사람들이 더 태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있어요. 압박을 많이 할수록 압축이 될수록 안에 내면에 있는 그 튀어나오고 싶은 자신의 진정한 파워풀한 모습을 그 욕구는 점점 더 강해진다는 거 여러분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우선 그런 경험을 우리가 가속화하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컨셉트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공유하는 이 컨셉들은 일단 제가 저한테는 통하는 어떤 그런 멘탈적인 컨텐츠들이랑 자신있게 제가 권해드릴 수 있고요. 굳이 이거를 반드시 내가 하는 모든 말을 믿어라 라고 하는 건 아니라는 거 얘기해드리고 싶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아직 이 툴들을, 제가 공유하는 툴들을 사용해보지도 않고 그냥 갖다 버릴 필요는 없잖아요. 일단은 사용해보고 몇 번 반복해보고 그래도 통하지 않으면은 그때 갖다 버려도 늦지는 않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컨셉은 자, 오늘의 이 하나의 그 포커스는 어디에 맞추고 싶냐면은 우리가 사업가로서 일단 평균적인 레벨보다 훨씬 더 이상적으로 우리가 도달하고 싶은 레벨에, 아니면 우리가 사업가로서 그 레벨까지 도달하기 위한, 그리고 그 도달하는 과정을 그 도달하는 과정을 가속화시키기 위한 컨셉들을 좀, 구체적인 컨셉들을 좀 공유를 하고 싶어요. 이것을 공유하면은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된다는 것을 저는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컨셉은 말, 이 말의 컨셉인데, 내 입으로 튀어나오는 말이 뭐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 아, 션이 이런저런 얘기 하려고 한다. 말을 조심해라. 말을 함부로 하지 말아라. 말을 아껴라. 그런 기본적인 어떤 stereotypical한 우리가 다 아는 어디서 이렇게 굉장히 일반화되어 있는 얘기를 하려고 지금 여기 있는 건 아니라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곧 있으면. 여러분들 말의 파워를 과연 어느 정도 감지를 하나요? 말이 파워풀하다는 거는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자, 근데 우리가 말이라는 거를 하면은 그것은 반드시 생각을 해야지만 그 말이 튀어나와요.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하는 사람이 운동을 하는 도중에 아, 힘들다. 자, 운동하러 왔는데 사람이 아, 힘들다라는 거를 목소리를 통해서 표현까지 해요. 그럼 그것은 분명히 힘들다는 생각을 자기가 한 번이라도 스쳐 지나가야 입술이 움직이고 목소리로 사운드가, 이 공기가 사운드화 돼가지고 파장을 해서 밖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그 사람이 그 생각을 하지 않고서는 입술이 저절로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렇잖아요?
분명히 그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야지 입술이 command를 받고 움직이지. 우리 입술이 만약에 나는 그런 생각 한 적도 없는데 입으로 그냥 튀어나왔어. 그냥 아, 그거는 말일 뿐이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 그런 얘기 할 수 있는데 그런 생각마저도 자기가 하나하나 micro command를 내려야지 입술로 사운드가 나오는 거 알 수 있나요? 자, 그러면은 힘들다라고 내뱉은 사람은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은 관장님이 와가지고 거기 코치가 와가지고 그렇게 쉽게 힘들다는 얘기를 하냐, 왜 그러냐 하면 아, 그냥 말일 뿐이에요 라고 무감각한 사람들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치만은 그 통찰력이 있는 관장은 네가 힘들다고 생각까지 했잖아를 간파한 거예요. 그러면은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힘들다고 말로 표현을 하죠. 그럼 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모든 것들을 경험을 하고 있어요. 생각하는 대로. 이것은 여러 서적에서 우리가 많이 시크릿 같은 책에서 많이 읽었을 건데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하나의 그 아이디어를 좀 구체적인 구조에 대한 어떤 작동 원리가 돼 있는지 알 필요가 있다고 봐요. 자, 체육관에 가가지고 운동을 하고 있어요. 자기가 사업장에 나가서 사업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어떤 헬스클럽이나 체육관에 친구들하고 같이 가면은 아, 힘들다, 덥다, 짜증난다, 끈적거린다. 자, 아니 살 빼러 와가지고 운동하러 와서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으면 자기가 운동하는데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그런 생각이 운동하는데 방해가 될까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자기가 운동하러 와놓고서 운동에 방해되는 행동을 자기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은 자기가 갖고 온 목적을 애매하게 성취하는 둥 마는 둥 애매한 상태에서 끝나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경험을 못하고 가죠. 그러니까 운동하러 왔는데 운동하기 싫다 이런 식이에요. 자, 여러분, 놀러 가려고 다 약속까지 해놨는데 마지막 날에 가가지고 티켓까지 다 사놓고 했는데 아, 가기 싫어, 아, 짜증나, 그냥 오늘 모르겠어요. 마지막 순간에 그 약속 깨버리는 친구들 어때요, 느낌이? 근데 그런 거면은 다행인데 사업이나 운동이나 자기 생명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일들을 그렇게 하고 있다고 쳐보세요. 자신이 모르게. 그러면 어느 정도 그 사업이 제대로 될까요? 아니면 제대로 안 될까요?
근데 그 사람들은 자기가 내뱉은 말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어요. 왜 영향을 미치고 있냐? 말까지 튀어나올 정도로면은 평소 때 생각은 여러 번 했다는 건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사업을 했을 때는 성공할 수 있는 자의 모습하고 가까울까요? 아니면 굉장히 실패할 수 있는 자의 모습과 가까울까요? 이거를 생각해 볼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나요? 자, 한번 관찰해 보세요. 내가 사업을 하러 왔는데 다 어려워요. 뭐 다 경기도 안 좋고. 근데 경기 안 좋다고 해서 쉽게 생각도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경기 안 좋네. 아, 장사 안 돼. 이거 힘들어. 이렇게 쉽게 그냥 관찰하는 대로 모든 생각을 다 내뱉고 다닌다 생각해보세요. 반대로 여러분 생각은 공짜잖아요. 생각하는 데는 돈이 안 들잖아요. 반대로 거기다 초점을 맞추지 않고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유니까. 생각만은 자유라는 거 여러분 인식하시죠? 아, 경기가 뭐지? 경기가 나쁘지 않아. 빨간색을 보면서도 파란색이야 라고 생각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은 아프다, 맞아서 아프다에 초점을 맞춘 사람이 있고, 맞아서 이분이 단련이 된다. 실제로 여러분들 어떤 무도나 종합격투기라는 사람들은 몸이 튼튼해지는 거 많이 느꼈을 겁니다. 부상이 빨리 낫고 똑같은 강도로 맞아도 2년 후에는 그게 멍이 안 들고, 이건 많은 사람들이 아실 거예요, 아마 운동하시는 분들이. 그러면은 아프다에 집중할 수도 있고 단련이 된다에 집중했을 때 어떤 생각이 나의 퍼포먼스에 좋은 영향을 미칠까요? 그리고 좋은 영향을 미쳤다면은 단련이다 했을 때 그 사람이 그 생각이 3년이 쌓였을 때 과연 어떠한 눈빛으로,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모습이랑 목소리의 어조랑 어떠한 자리에서 어떠한 챔피언 벨트를 갖고 있을까요? 아, 아파! 라고 하는 사람을 비교했을 때. 그래서 사람들이 말은 그 사람들의 생각에 정확한 진단서이자 그 하나의 투명한 거울이야. 말은. 생각 상태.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말을 내뱉어 놓으면은 어떤 생각을 갖고 움직이냐, 리더가, 사장이, CEO가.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모든 물리학, 철학, 심리학 다 통틀어서 하나로 통합되는 하나의 수학적인 공식 하나가 있어요. 물리학적인 공식 하나. 그게 바로 바깥으로 자기가 뭔가를 뿌린다, 밖으로 내뱉는다, 뿌린 만큼 뿌린 경험을, 뿌린 것을 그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이 법칙 하나를 꼭 기억해 둡시다. 자기가 뿌린 대로 거둔다. 자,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즉 말하는 대로 그거에 해당되는 비슷한 경험을 또 거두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얻기 위해서 헬스클럽에 가지만은 자기가 원하지 않는 목표를 위해서 거두는 말이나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몇 프로일까요? 이것을 한번 여러분들이 각자 생각으로 판단을 하시길 바라면서 제가 이 컨셉보다 좀 더 파워풀한 두 번째 컨셉으로 이 다음 비디오에서 진행을 더 해보겠습니다. 2부에서. 감사합니다.